Worship me, worship me. I control the air you breathe. Worship me, worship me. My forgiveness sets you free. Worship me, worship me. I control the air you breathe.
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정말 멋진 차량을 가지고 나와 봤는데요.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할리데이비슨 팻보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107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차량인데요. 차량 연식은 2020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13,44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양호한 편이죠. 그럼 바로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 체크하러 가시죠. 자, 바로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영상으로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과 디자인 한번 살펴보시죠. 자, 전체적으로 아주 멋지고 깔끔한 차량 같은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특별하게 큰 하자는 존재하지 않지만 생활적인 기스나 세월의 흔적 정도는 약간은 보이는 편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고 멋지게 관리된 차량 같은데요. 그럼 바로 차량 전체적인 옵션 내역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대충 보기만 해도 정말 멋진 옵션들이 많이 장착된 것 같은데요. 먼저 전면부부터 보겠습니다. 주행 중 주행풍을 막아줄 큼지막한 스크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쪽에는 엔진 가드 장착이 되어 있고 엔진 가드에 안개등과 페그 발판까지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핸들에는 기본적인 휴대폰 거치대 장착이 된 상태이고 기어 쪽 보시면 현재 시소 기어까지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뒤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 쪽 한번 보시면 시트에는 멀티 등받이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고 아래쪽 머플러 한번 보시면 튜닝 머플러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고 순정 머플러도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리어 휀다 양쪽에 가죽 가방까지 장착이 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정말 멋지고 깔끔하게 잘 꾸며진 차량 같지 않나요? 차량 색상이 블랙 색상에 가까워 더욱더 포스가 넘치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소모품 상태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앞쪽부터 보겠습니다. 앞타이어 50% 이상, 패드 또한 50% 이상 유지 중입니다. 바로 뒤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뒷타이어 또한 50% 이상 유지 중이고 패드 또한 50% 이상 유지 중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는 차량 같은데요. 그럼 바로 차량 엔진 사운드와 라이트 체크도 해보시죠. 전면부 라이트 체크 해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크락션. 뒤쪽으로 가시죠. 자, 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브레이크 등, 엔진 사운드도 들어보겠습니다.
자, 저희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셨는데요. 차량 정말 깔끔하고 멋지지 않나요? 이 차량이야말로 포스가 장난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가장 궁금해 하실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2380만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유튜버 구독자 할인가를 빼놓을 수는 없겠죠. 유튜버 할인가로 2300만원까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이 멋진 차량의 오너가 되고 싶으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저희 유튜브 영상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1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